우리는 댸니쇼.
D&E 오늘 한 시간을 그냥 저희 둘이서 그렇게 채울 예정입니다.
네. 네.
왜냐면 어제 그 오늘 좀 어떻게 할지 좀 상의를 해보려고 어제 저희가 둘 다 전화를 했잖아요.
아, 안 받더라고요.
전화를 그냥 돌려버리더라고. 뭐야?
아니 부르 아니 부르지도 않았는데.
야, 부르 뭐 하는 거야? 야, 너 뭐 하는 거야? 여기 그렇게 우리 막 호락호락하게 막 아무 때나 아무 때나 들어오고 막 그런 데 아니야.
아, 왜?
아니 그리고 옷 갈아입고 와요.
예. 아, 왜요, 형? 이거 내가.
어,
부담스러워요 살짝.
아니, 제가 특별하게 입고 오려고 했죠.
지금
아, 예능 후배가 이렇게 준비해서 왔는데.
너, 너 사복이야? 뭐야?
이거 무대 의상이에요, 옛날에.
아, 진짜로?
어, 옛날 거요?
예, 옛날에 진짜로.
아, 진짜 무대 의상?
활동했던 제국의 할 때 엉덩이 터질 것 같은데, 지금.
아니, 근데
아니, 형들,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?
네.
아니, 동해 형은 아까 오기 전에 이 엘리베이터 앞에서 마주쳤는데, 오늘 각오하라면서, 그리고 왜 왔냐면서, 그리고 형도 나 아까 문자로 오늘 안 할 거라고.
응. 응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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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말 끝났어요?
예.
그럼 이제 들어가세요.
아, 뭔 소리야.
아, 여기까지 해요. 어, 재밌었다.
벌, 아니, 아, 이거 지금 생방인데, 이 시민들 의견 한번 볼까요? 시민들 의견이다.
시민들이요?
아니, 이 유저, 유, 유저, 유저분들.
시민들?
오, 현수막 대박! 제가 처음이죠?
처음에 처음이에요. 광희 씨 회사에서 직접 제작해서 보내주신 거라고.
뭐, 그, 우리도 나가는 거예요, 결국에?
어, 어.
아니 광희 씨 우리 돈이 아닌 광희 씨 돈으로 나가는 거죠.
아, 아, 뭐야, 저. 아, 진짜 어이없어.
그래요.
아, 난 솔직히 댸니쇼 할 거 나는 조금 이제 좀 출연료 깨, 깨 주실 줄 알았는데.
네. 어, 무페이로 오셨다는 얘기가 있는데. 봐봐.
전 주간 나갈 때 하나도 안 받, 안 받고 나가요.
어.
진짜로요?
예, 우정 출연인데.
우정 출연 오랜만이다, 진짜. 우정 출연, 형.
예.
우...
우리가 지금 여기 백을 지금 약간 블루톤으로 했는데 그런 블루 의상을 입고 오면 사람이 이게 경계가 안 보이잖아.
예. 얼굴만 떠 있는 거야, 나? 잠깐만요.
본인 이름 많이 검색하시죠?
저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에 샵 광희, 샵 황광희.
예.
쟤는 자기애로 사는 애기 때문에
맞아요. 예.
어, 그러면 기사도 많이 봐요?
어.
어, 기사 안 나요, 별로.
<laughs> 은혁!
광희? 아!
광희 성형하세요.
아니, 아니라니까.
아, 은혁! 광희 그만하세요.
그만. 광희, 당근하세요.
어? 어, 뭐야?
어, 뭐, 진짜로?
아, 진짜 너 알고, 너 다 찾아봤나 보다.
맞았어.
이거 알,
이러면 제가 너무 지독해 보일 텐데.
어?
입만 안 열면 존미.
네?
존미.
존못?
<laughs> 어.
<laughs> 은혁! 좋겠다.
아니야, 우리 좋겠다야. 차도남.
차도남?
어. 우와!
너 너무 재미없게 맞췄다.
아, 형, 그게 아니라.
그치?
어, 형.
아,
나 너무 억울해하는 얼굴만 나오는 것 같아서. 우리 엄마가 오늘 본다 그랬단 말이야.
아, 어머님 보고 계세요?
엄마가 오늘 최초로 어디 가냐 물어봤어.
에.
슬픈 예감은 다 노래 가사처럼 설마 아니겠지 아닐 거야 음 아니어야만 돼. 오늘 밤 그 말만은 마라. 왜 날 버리고 갔나요? 난 마음이 아파 가슴이 아파 눈물 차올라요.
아직은 안녕이란 돼요. 넌 그 입을 더 열지 마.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.
너 이렇게 방송 망칠 거면 가.
아, 잠깐만, 형님.
With You 한번 불러줘, 그럼 With You.
With you?
그 With You 한번 불러봐요. 네.
With you? I need you, boo. I gotta see you, boo. At the hearts all over the world tonight. Set the heart all over the world tonight.
I need you, boo. 이런 꺾는 건 되게 잘한다.
어, 네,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.
그 연습생 또 오래 하고 했으니까.
Hey, no, I'm into you and girl, no one else with you.
그
Kisses, every kiss and every hug.
Every kiss and
You make me fall in love and now I can't be the only one.
now. <laughs> 아, 아, 또, 아, 또 재밌으려고 그래, 또.
아, 부끄럽잖아요.
맞아. <laughs> 아, 진짜.
아, 근데 그 은혁 씨한테 왜 그 주간 아이돌을 같이 하자고 어필을 하셨나요?
음.
아, 사실 은혁이 형이랑 진행하다 보면 어색한 상황 있잖아요.
음.
네.
음.
그런 상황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시더라고요.
음.
어.
그날 어땠어요?
마, 만들고 싶었는데.
우리 다 같이 나, 출연했던 날.
아, 너무 힘들었어요.
<laughs>
저는 그 형들 앨범 나올 때가 제일 긴장돼요. <laughs> 다른 프로그램에 게스트로 나가시거나 뭐 이렇게 프로그램 같이 진행할 때는 너무나 튼튼해요.
음.
지금도 보시면.
음.
근데 아, 본인들이 이렇게 게스트로만 나오시면 완전히 그게 아, 너무 힘들어요. 진짜 나 말썽, 말썽장이 같이 다들.
말썽장이.
왜냐면 언어를 또 순하게 또 할 수 있는 게 아, 말썽장이밖에 없잖아요.
<laughs> 말썽장이.
말썽꾸러기 같이 너무 힘들게.
말썽꾸러기.
네.
정말 대본, 대본 완전 파괴자들이에요. 정말 힘들어요.
우리는 댸니쇼!
D&E 댸니쇼.